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168번째 시간으로 자연법칙 제9탄 분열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분열이라는 것은 나누어지는 것이죠. 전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구름이 충전에 의해서, 그러니까 위에 처음에는 지열이, 뜨거운 지열이 위로 오르면은 수증기로 변하면서 그 하늘에는 찬 공기가 있기 때문에 층층이 찬 공기가 온도가 다르죠. 이것을 위에는 촘촘하기 때문에 그 정밀하게 흡수의 법칙에서 오릅니다. 흡수의 법칙이 오르면은 그 구름이 모이죠, 한 곳에. 왜 그러냐면 위에는 냉각되기 때문에 모이는 겁니다. 우리는 열매가 맺듯이 냉각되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서는 다시 햇살이 충전을 시키면 어떻습니까? 식어가지고 뭉쳐진 구름이 햇살의 충전을 위해서 나중에 분열이 됩니다. 이것이 비가 되는데 이것이 분열의 법칙이죠. 우리 봄이 되면은 딸기라든지 오디들이 이렇게 그 열매를 맺는데 보면은 그 딸기들이 같이 뭉쳐져가 있다 싶은데도 하나하나 낱알이 전부 다 분열이 돼가 있죠. 오디도 전부 다 그 붙어가 있으면서도 분열이 돼가 있죠. 솔방울도 이렇게 보면 하나하나 그 어떤 모든 것이 떨어져가 있습니다. 보리와 밀도 보면 붙어가 있으면서도 하나하나 그 경계선을 분명히 이루고 있죠. 이것은 봄에 열기가 한꺼번에 올라갔기 때문에 뭉쳐져가 있으면서 분열된 현상이죠. 그런데 벼는 어떻습니까? 벼는 낱알이 하나하나 독립되어 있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벼는 물을 대주기 때문에 지열이 고갈된 상태에서 에너지가 좀 적게 올라가는 거죠. 적게 올라가기 때문에 분열이 되듯이 가을에 어떤 그 과일들은 보면은 뭐 크기는 좀 배라든지 사과가 틀리지만 각각 독립대가 있죠. 그런데 봄에 있는 딸기라든지 오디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면 거의 다 붙어가 있습니다. 보리 밀들은 이것이 분열되는 거지만 지열이 높이 올라올 때는 거의 붙으면서 각각 그 경계를 이루고, 가을에는 서늘할 때는 좀 독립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일본 같은 데는 그 뭐 화산지대 열기가 많은지 몰라도 그 각각 개성이 있으면서도 그 사람들이 굉장히 그 협동심이 좋죠. 일본이 그래 옛날에 그 동아시아를 정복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협동심이 좋기 때문에 단결력이 좋죠.
우리나라는 덜 똑똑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벼이사 끝이 하나하나 분열이 돼가 있기 때문에 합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서로가 이견이 다르죠. 우리나라 같은 어떤 분열된 그런 그 나라 사람들은 종교적인 것이나 안 그러면 명상을 한다든지 독자적인 아이디어를 낸다든지 하는 데는 세계 1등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협동적으로 국가적으로 단체적으로 지방적으로 나가는 것은 맞지 않기 때문에 정부 시책도 각자 독립된 아이디어를 활성화시키는 쪽으로 하게 우리나라는 세계 1등 갈 것 같습니다. 오히려 뭐 해외 진출을 시켜서 우리나라가 독립하면 1등이기 때문에 이 분열의 법칙이라는 것은 꿈하고 대비를 해볼 것 같으면 꿈은 어제 꿈하고 오늘 꿈하고 다르죠. 그런데 아까 보리와 밀은 붙으면서 분열대가 있다는 것은 꿈도 계속 한쪽에 집중을 하면 왜 됩니까? 그 꿈 속에서 각각 다른 내용이 나오면서 합성을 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건 로타리 같다 이거죠. 방향은 다른데 결국 로타리에서 집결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옛날에 독립운동을 하더라도 뭐 청산리 전투 김좌진 장군도 있었지만 또 뭐 이범석 장군이라든지 여기 같은 울산 같으면은 그 여러 가지 고원 박상진 의사라든지 각각 다르게 운동을 하면서 결국 로타리는 한국이란 대한민국이라는 어떤 중심이죠. 그래서 이것은 분열을 하지만 중심에서 분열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죠. 항상 주제 파악을 해라 이렇게 보통 우리가 하는 것도 바로 이래 분열의 법칙이지만 헤어지라는 뜻이 아니고 각각 흩어져서 에너지를 끌고 모아오라는 거죠. 팔은 팔대로, 다리는 다리대로, 머리는 머리대로 이렇게 에너지를 규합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운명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